와! 여러분 hello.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고 계신가요? 들어오고 계신가요? 하루 끝에 서 있는 디크런치입니다.
저희 9명이 단체로 V LIVE 하는 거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죠?
안녕하세요. 맞아요. 되게 오랜만이에요.
맞아.
근데 맛동산 이후로.
그쵸? 오! 들어오신다, 들어오신다.
아니요, 그냥 맛동산도 그때 9인이 완전체가 아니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네.
그때 울산 두 명
맛동산 저 기억이 없고.
아, 맞아요.
없었잖아요.
아, 그때 울산에 통화했잖아요.
네. 여러분들 안녕!
안녕.
네, 이제는 공식 인사 드릴 타이밍이에요. 둘, 셋! 붐붐!
붕붕 크러쉬!
크런치!
안녕하십니까, 디크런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디크런치입니다. 오! 네, 여러분들. 오늘 저희 그 많은 스케줄 있었잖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자, 현욱이 형이 하나 얘기해주세요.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일단 뭐가 있었냐면요. 첫 번째로 여러분 바운스 바운스 라디오 스케줄이 있었습니다.
바운스 바운스.
와.
그렇습니다.
네, 공개방송 라디오였는데 되게 많은 팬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이렇게 응원을 해주셔서 라디오도 되게 깔끔하게 잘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재밌게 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오늘 그걸 뭐라고 그래요? 그 스튜디오인데 안이 다 보이는 오픈 스튜디오라고 하나요?
네.
네, 오픈 보라 보이는 라디오.
네. 그래서 저희가 또 팬분들과 같이 이렇게 있는 기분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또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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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뭘 했죠, 저희 찬열 씨?
두 번째로는 저희가 오늘 행사를 했어요.
어디서 했죠, 우리가?
그래요?
광화문에서.
그죠.
우와, 광화문에서 저희 어떤 행사를 했죠?
네?
광화문에서 불러주세요.
헐, 대박. 네. 갑자기 그런 소리를 하시면은 네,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 네. 그래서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를 보세요. <laughs>
네.
카메라 속 카메라.
네, 사실 저희 18인조였어요. 그죠?
네, 맞아요.
네. 네. 아, 그리고 저희 오늘 와주신 팬분들 너무 감사하다. 이 얘기를 드리려고 켰잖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네, 이 얘기를 드리려고 켰는데 오늘 굉장히 추운 날씨였어요. 그쵸, 여러분들?
맞아요.
어제보다 따뜻했지만 오늘도 추웠어요.
아, 겨울이에요.
아, 굉장히 추운 날씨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팬분들 와가지고 응원해 주시는데 옷을 너무 다 춥게 입고 오셨더라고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감기 걸립니다.
용서 못해요, 용서 못해요.
네, 감기 걸립니다. 조심하세요. 네.
저 어저께 홍천도 와주시고 오늘 이렇게 광화문으로 라디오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춥게 입고 다니시고 추워하시는 모습을 보면 저희 디크런치는 매우 마음이 아프기 때문에 진짜 진심입니다, 여러분들.
네네.
좀 따뜻하게, 좀 패딩 이제 꺼내 입을 때 됐잖아요.
맞아요.
그죠?
맞아요.
장롱에 있는 패딩을 다들 꺼내는 걸로 합시다. 저희 디크런치도 따뜻하게 입고 다니는 걸로 합시다.
네. 네, 따시게 입고 다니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 약속.
가디건.
그리고 저희가 또 최근에 하게 된 컨텐츠가 굉장히 많아요. 그쵸?
맞아요.
아, 왜
맞아요.
일단 하나씩 얘기를 해볼 건데요.
어우, 많은 게 개설이 됐어요.
내가 이거 얘기하고 싶다 하는 사람.
저요!
자, 오케이. 자, 너가 한번 얘기해 보거라.
현우! 네, 일단 제가 취미가 또 사진 찍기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다. 아, 그거 얘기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럼 뭐 얘기할까요?
그것도 얘기하고 딴 것도 하나 더 얘기하세요.
네.
오케이.
그래서 이제 저희 공카에 이제 포토 현우라고 생겼어요. 사진 제가 찍은 거를 랜덤으로 올리고 있는데 어떻게 잘 보시고 계신가요?
맞아요, 맞아요.
잘 보고 계신가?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대답을 받을 수가 없네요.
잘 보고 계신가요?
네. 네, 잘 보고 있습니다.
아유,
단풍잎이 굉장히 물이 잘 들었더라고요.
오늘도 올라가요.
네, 아, 그래요?
약간 풍경 사진을 찍는데 저의 감성과는 좀 거리가 먼 네, 10대 <laughs> 네, 그 중년의 감성이 조금은 네, 나오는 그런 네.
네. 네, 그 10대 감성이 아니에요. 그 20대 감성이 아니더라고요. 네. 맞아요. 세월이 담겨 있는 컷이더라고요. 네, 그쵸 민혁 씨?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역시 네.
민혁이 잤어? 아, 아니구나.
눈이 잠시 어디 갔다 왔네. 네. 그러고 저희 또 공카에 하나가 더 생겼잖아요.
여러분 바로 디톡 와우.
디톡! 디톡이 뭐냐? 멤버들이 직접 쓰고 이제 그 댓글로 바로 소통을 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시스템의 새로운 공카 편지의 시스템이죠. 그쵸 여러분들?
아, 그렇습니다.
네.
그러고 또 하나 더 현우 씨 뭐가 생겼어요? 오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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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올려라. 아이고, 돌려라.
네, 방송 화면 조정 중입니다.
에, 삐.
삐뽀 빼뽀.
자, 됐어.
오케이. 자 미스터 백 뭐가 생겼죠?
네. 네. 저희가 뭐 하나가 개설됐죠?
그렇습니다.
뭘까요 여러분들? 맞춰보세요.
뭘까요?
댓글로 맞춰보십시오.
두구두구두구두구.
여러분께 기회를 먼저 드립니다.
두구두구두구.
절대 생각이 안 나는 거 아니에요.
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뭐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
절대 생각이 안 나는 거 아닙니다.
힌트를 하나 힌트를 하나 드릴까요?
아, 자꾸 내려가.
Don't stop, make it up. Don't know how far.
<laughs> 힌트!
따라따라따따 아아 따란따 따라따라따라따.
야!
쉽지 않네.
네. 정답. 맞췄어요. 맞췄어요. 틱톡이죠.
와,
네.
저희 틱톡 페이지가 개설이 되었습니다.
틱톡.
아, 박수 여러분들. 박수 박수.
예.
아, 박수 이제 치세요.
벌써 팔로워가 2만 명이 넘었다는 소식이.
네. 와. 헐.
와.
대박.
진짜?
진짜?
와, 대박.
대박.
네, 저희 일단 너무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틱톡 말고 또 저희가 또 생긴 게 또 있잖아요.
오, 많이 생겼다 우리.
네, 아, 저희 뭐 아주 그냥 당해요.
<laughs> 좋다.
이쯤 되면은 거의 네, 네, 네.
오레스 열일한다. <laughs> 오레스 열일한다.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오레스 컴퍼니 스태프 여러분들 아주
예!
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와!
네. 그리고 저희가 또 지난주 토요일 날 제가 또 라디오 진행을 했습니다.
아!
와!
라디오 DJ 누구죠?
라디오까지.
모르겠어요.
아, 왜?
<laughs>
라디오 DJ 오브입니다.
라디오 비? 라디오 비?
와, 네. 아, 여러분들과 함께 가까이서 사연 듣고 함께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80.6Hz.
이번 주 토요일에도 네, 진행을 하잖아요.
와우!
그쵸?
아, 그렇습니다.
몇 시?
미정.
왜 아무도 몰라? 오후 6시라고!
6시!
6시.
아!
네, 오후 6시, 오후 6시에. 네.
다음 특별 게스트는 누굴까요?
다음 특별 게스트는 네, 누군지 잘 모르겠습니다.
깜짝 등장할 거예요.
그치만 굉장히 슈퍼스타님이 또 스케줄이 잘 안 맞는데도 불구하고 와, 토요일 날 이번에 와주신다고 해가지고요.
아, 영광이다.
굉장히 어렵게 섭외를 했습니다. 네, 제가 직접 발로 뛰면서 섭외를 했으니까요. 네, 굉장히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주 토요일에도 사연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그래야 많이 많이 고를 수 있으니까요.
아.
일제히 손가락 공격 5, 6, 7, 8.
야!
으아. 오케이.
되게 가슴 아픈 사연들도 많더라고요.
네, 아 근데 그건 그렇고 이거 운동되네요.
제가 될까요?
앞에 보조 배터리랑 휴대폰이 같이 달려 있으니까 이거 엄청난 무게를 자랑해요.
<laughs>
이거 운동 되겠다. 네.
또 우리
그러고 저희가 라디오 사연도 많이 보내주시고요. 그러고 네.
진짜 무거운데요 이거?
그러고 민혁 씨.
네.
저희 내일 뭐 해요?
저희 내일이요?
네.
정말 중요한 행사죠.
민혁이 안 보여.
오케이. 정말.
경기도 화성에서 이제 저희가 공연을 하게 되는데요.
와우.
근데 제가 들었는데 이번에는 좀 관객들이 많다고.
와.
긴장하라고 막.
몇 분 정도 오신다고 들었죠?
제가 듣기로는 10,000명이라고 하시거든요.
와.
진짜요?
네, 많으면 10,000명이라고 하셔요.
10,000명이면 저희의 몇 배인가요? 9명이니까 한
10명으로 치고
거의 천 몇 배죠?
1,100.
와.
1000배에서 네.
1,100.
와, 이게 장난이 아니네요.
아, 이거 무겁네.
안 잡혀요, 그렇게.
제가 굉장히 열심히 들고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내일 행사에도 잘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고요. 많이 많이 찾아오셔서 저희랑 또 즐거운 무대, 좋은 무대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그쵸 여러분들?
네.
네, 오늘 저희 막내 딜란이가 굉장히 파격적인 헤어 이제 컬러를 선보였는데요.
네. 아, 네, 이거 제가 아까 댓글 보니까 다 염색하시는 줄 알았는데 오늘은 이 컬러 스프레이로 한번 머리를 이렇게 파랗게 해봤어요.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요, 멋있어요.
저희 처음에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죠?
네.
나도 저게 가능하구나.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네. 딜란이가 갑자기 염색을 했더라. 아니 10분도 안 지났는데 갑자기 애가 머리 색깔이 바뀌어서 왔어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아까 매니저님이 저보고 바람의 아들 같다고.
바람의 아들? 그게 뭐예요?
모르겠어요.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뭔가 좀 시니컬하고 네, 그 시크하고 그런 느낌인가 봅니다. 정승 씨는 뒤에서 뭘 그렇게 보시죠?
아, 저 댓글 보고 있어요.
뭐래요, 뭐래요? 그럼 댓글 읽어주세요.
댓글 하나 읽어주세요.
네. 현우가 찬영아 너무 잘생겼어. 귀여워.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런 얘기를 그렇게 너무 잘생겼어.
현우가
조금 더 힘있게 불러주세요.
현우가! 현욱이 형 죄송합니다.
네, 네.
네, 또 댓글 읽어주세요. 뒤에.
바람의 아들
이탈리아에서 사랑을 담아 하트를 보낸.
Ti amo.
Ti amo.
아니,
We love you.
Señorita.
네?
Señorita.
갑자기? 네. 아, 저희 그리고 오늘 맞다. 아, 정신 좀 봐. 오늘 어떻게 여러분들 잘 집에 지금 가시고 계시죠?
네.
잘 가고 계시죠?
안전기관.
네.
네, 잘 가고 있어요.
맞아요. <laughs> 저희 말고요, 저희 말고요.
저희 말고.
네, 저희 팬분들 네, 집 조심히 가시고요. 날이 추우니까 얼른 가셔가지고 네, 따뜻한 장판에다가 몸을 지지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저희 V에 보시면서 또 이렇게 저렇게 뒤에 두 분처럼 이렇게 밑만 보면서 가시다가 앞에 전봇대 꽝 박으면 안 돼요. 알겠죠? 조심하시고요. 네, 한번 잘 보고 다니세요.
여러분 이렇게 날씨가 추워졌을 때는 집에서 따뜻한 차를 먹는 게 몸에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맞아요.
감기 예방에도 좋고요.
호떡, 호떡.
네,
호떡!
호떡 먹고 싶다. 호떡 먹고 싶다.
칼칼한
호떡.
오레스 호떡 먹고 싶다. 아, 죄송합니다.
네, 호떡 먹고 싶다.
호빵 호빵
디크런치 호떡 먹고 싶어요.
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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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빵.
네.
저희 팬분들도 많이 드시기 바라고요.
김치만두. 안고.
루이보스 차가 이제 거기에 좋아요. 손발 시려울 때.
맞아요. 이게 또 환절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이제 또 겨울이면 막 이렇게 오들오들 떨잖아요.
루이보스.
그러니까 저희도 따뜻하게 입고 다닐 테니까 여러분들도 건강 꼭 챙기시길.
한 5개 껴입으세요.
네.
네, 많이 껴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주 토요일 라디오도 많이 많이 청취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오늘 아침에 <laughs> 라디오 하시는 거 보셨죠? 프로 베테랑입니다. 오늘 또 가가지고 또 많은 걸 배웠어요.
아, 정말요?
아, 그 노하우가 엄청나시더라고요.
네.
그니까요.
제가 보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 그 신기술들 제가 많이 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고 저희 내일 또 행사에도 많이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맞아요.
네. 저희 내일 행사에서 얼마나 열심히 할 거예요.
네.
그쵸?
하늘만큼 땅만큼.
오늘보다 더.
네, 맞아요. 오늘보다 더 또 열심히 하는 저희 디크런치가 되기 위해서 지금은 또 이제 저희 디크런치가 충전기를 꽂아야 될 시간이에요. <laughs> 저희 디크런치 충전기를 꽂아야 될 시간이니까. 네, 오늘 또 이제 이렇게 찾아와주신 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그러고 앞으로도 더 오래오래 뵀으면 좋겠고 항상 항상 더 열심히 찾아오고 많이 많이 찾아오는 그런 디크런치 되겠습니다. 그럼 마무리 인사 올리겠습니다. 둘, 셋! 붐붐 크런치!
붐붐 크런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디크런치였습니다.
디크런치였습니다.
내일 봐요, 내일.
네, 봐요.
내일 와요.
I love you.
화성에서 봐요.
아이시테루.
빠이빠이.
와이니.